부업으로 월 천만 원 버는 게 사실일까요? 이 영상을 보고 따라만 하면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. 이런 영상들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요. 어, 저도 퇴사를 하고 나서 부업을 알아보던 중에 블로그로 수익화를 낼 수 있다는 말이 있어서 바로 시작을 해봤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음, 가능은 합니다. 근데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. 회사 다닐 때 부업 같은 거 생각도 안 났었는데 막상 퇴사하고 나니까 돈이 문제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봤죠. 뭐 스마트 스토어, 구매 대행, 블로그, 쇼핑몰, 배달 대행까지 수많은 부업 영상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영상들 보면 다 똑같은 말을 하는데요. 이것만 하면 뭐 월 천만 원, 백만 원 이러면서 엄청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혹했죠. 뭐라도 해봐야겠다 싶어서 스마트 스토어나 구매 대행도 고민을 했었는데 이거는 처음부터 돈을 좀 투자를 해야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웠고요. 그래서 투자금이 거의 안 드는 블로그 수익화부터 해보기로 했습니다. 일단 네이버 블로그 만들고 애드포스트 신청해서 광고 붙이고 그 다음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냥 글만 쓴다고 해서 돈이 벌리는 게 아니더라고요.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다 싶어서 탈잉으로 유료 강의도 들어보고 유튜브도 계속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강의를 봤습니다. 뭐 강의에서는 월 천만 원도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진짜 그럴까요, 여러분? 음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은 하지만 쉽지는 않을 수 있다. 네. 강의에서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 수익이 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강의만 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결국 중요한 건 실행력. 강의를 듣고 나서 아, 이렇게 하는구나, 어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영상에서도 그러죠. 따라만 하면. 근데 꾸준히 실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하루에 한두 시간씩 글 쓰고 뭐 키워드 분석하고 어, 검색 최적화, 뭐 유입 분석 이런 거를 매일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계속 꾸준히 할 수만 있다라면은 분명 어, 강의에서 말한 것처럼 월 천만 원도 가능한 구조이긴 합니다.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뭐 강의나 영상을 보고 나서 와, 나도 할 수 있겠다 하고 하지도 않고 끝내버리면 결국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블로그든 스마트 스토어든 어떤 부업이든 가능성은 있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직접 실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부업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, 영상이나 이런 걸로 정보를 습득한 이후에 이를 실행에 옮기느냐 안 옮기냐 이런 차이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부업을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강의만 보지 마시고 완성도를 생각하시기보다는 바로 실행에 옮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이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